객실만 무려 이백팔십오 개. 이 콘도가 폐업을 한 지 언 이십 년 전북 남원시에 왔습니다. 구십일 년도에 개업한 효산 콘도는 건물이 구 층이나 됩니다. 콘도 바로 앞에는 전부 논밭이고 논두렁 view입니다. 춘향제 기간 동안에 남원을 찾은 관광객이 백만이나 될 정도로 춘향제 인기가 아주 좋았답니다. 모기업인 효산종합개발이 구십사 년도에 최종 부도 처리되면서 효산 콘도도 몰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여행 트렌드가 해외로 바뀌면서 이렇게 망해버린 겁니다. 만일에 리모델링을 한다면은 대략 백억 정도가 든답니다. 구십억이나 되는 유치권 문제 해결해야 되고 또 콘도 회원권 다 보상을 또 해줘야 됩니다. 이천팔 년부터 공매를 시작했는데 그 이후에 스물세 번의 공매 공고를 붙였고 육십다섯 번이나 유찰이 됐습니다.